자, 파동의 진행과 굴절, 예, 파동의 첫 번째 강의입니다. 자, 파동의 기본적인 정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곳에서 생긴 진동이 한 곳에서 생긴 진동이 음, 물질이나 공간을 따라 퍼져나가면서라고 되어 있네요. 자, 진동에는 상하, 좌우, 전후 이런 진동들이 있지요. 네. 상하나 좌우로 떨리면 상하나 좌우로 떨리면 횡파가 되는 거고요. 그죠? 전후 앞뒤로 떨리면은 종파가 되는 거고. 자, 이러한 진동들이 공간을 따라 퍼져나가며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현상. 음. 파동은 에너지 전달의 한 방법이네요. 자, 그래서 요거를 파동 에너지라고 하는데, 파동 에너지는 진폭의 제곱과 진동수의 제곱, 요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자, 파동이 처음 발생한 지점은 파원이라고 하고, 전달시켜주는 물질을 매질이라고 하는데, 매질은 기체, 액체, 고체 모두 해당이 되고요. 어, 삼 번에 파동 에너지 얘기가 나왔습니다. 예. 자, 파동이 전파될 때 매질은 진동만 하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에너지는 전달이 되고요. 예, 매질은 제자리에서 상하나 좌우 또는 앞뒤로 진동 운동만 한다. 그래서 삼 번 가지고 시험 문제 나오는 게 이거잖아요. 어, 파동이 어, 이렇게 생긴 파동이 있는데 네가 오른쪽으로 이동한다고 한다. 그러면은 음, 여기 있는 점 P는 어떻게 되느냐? 어, 점 P의 변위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봐라. 뭐 시간에 대한 점 P의 변위. 현재 위치는 제자리예요. 여기죠. 예. 요 파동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고 했으니까, 예, 오른쪽으로 이동한다고 했으니 빨간색으로 바꿔서 현재 상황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고 하면, 네, P점의 변위 위치는 위로 올라가죠. 일단 자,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오겠죠 또. 음, 자, 그래서 P점의 변위는 현재 상, 현재 상태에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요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음, 그래서 요건 파동 그래프고요. 얘도 변위하면 파동 그래프고, 파동의 특정 지점의 변위의 그래프로 바꿔서 물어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파동의 종류는요, 횡파와 종파가 있다. 횡파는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진행과 진동 방향 수직. 진행과 진동 방향이 나란하면은 종파, 나란한 겁니다. 같을 수도 있고 반대의 방향일 수도 있고, 두 개 합쳐서 나란하다 이렇게 표현했네요. 자, 그 다음에 종파의 종류, 대부분은 횡파고요. 종파의 종류 두 종류 기억합시다. 음파, 그 다음 지진파의 피파, 두 종류만 종파입니다. 당연히 초음파도 종파에 들어가니까, 아, 음파에 들어가니까 종파겠죠. 음. 자, 이건 진동하는 방향에 따라서 횡파나 종파로 구별하기도 하고요. 매질의 유무에 따라서는 이렇게 탄성파와 전자기파로 나누기도 합니다. 전자기파는 그래서 비탄성파라고 우리가 배웠던 것 같네요. 그쵸? 음. 그 다음에 파동의 모양에 따라서, 퍼져나가는 형태에 따라서 평면파와 구면파로 나누기도 합니다. 구면파는 원형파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평면파는 직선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파동의 표현. 에, 파동의 표현이죠. 지금 그림에는 횡파 그림이 나왔네요. 가장 높은 곳 마루, 가장 깊은 곳 골입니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에, 각 매질은 가장 높은 데까지 올라갔다가 원위치, 골까지 내려갔다 원위치, 이렇게 진동 운동을 하는데, 진폭은 마루하고 골 차이가 아니고요. 진동의 중심에서 최대 변위값까지입니다. 진동의 중심에서 최대로 이동한 거리, 또는 뭐 진동의 중심에서의 최대 변위의 크기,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파장은 마루에서 마루까지의 거리라고 하네요. 마루에서 마루까지의 요 거리. 음. 아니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예. 반복되는 형태의 최소 거리가 파장이죠. 음. 거리입니다. 거리니까 기본 단위는 미터고요. 자, 주기는 한 점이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예. 여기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데 이렇게 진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또는 한 파장 가는데 걸린 시간, 이렇게 적으셔도 되겠습니다. 당연히 기본 단위는 세크고요. 그 다음에 진동수, 일 초에 몇 번 떨리느냐, 일 초에 몇 번 진동하느냐. 헤르츠라는 단위를 쓰는데요. 어, 십 헤르츠 그러면 일 초에 열 번 진동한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하겠죠. 주기와 진동수의 관계, 항상 역수 관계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진동수 곱하기 주기는 항상 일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단위도요, 헤르츠라는 단위는 네, 주기분의 일과 똑같아요. sec분의 일과 똑같아요. 다르게 표현하면 sec의 마이너스 일 승과 같은 단위입니다. 헤르츠와 sec의 마이너스 일 승은 같은 단위다. 자, 그 정도 하시고, 자, 파동의 그래프, 변위 위치 그래프, X축이 위치다. 그러면 마루하고 마루까지는 파장이 되는 거고요. 람다. 자, 변위 시간 그래프, X축이 시간이다. 그러면 마루하고 마루까지는 주기가 되는 거예요. X축의 변수값이 뭔지 파악해 보시고 확인을 하시고 마루로 갈지 주기로 갈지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종파 그림 보시면은요. 종파는 앞뒤로 떨린다고 했는데요. 예, 여기서는 대신 앞뒤로 떨리기 때문에 밀한 부분과 소한 부분이 존재하죠. 그래서 밀에서 다음 밀까지, 밀에서 밀까지 요 거리가 파장이 되는 거고요. 시간으로 따지면 주기가 되겠죠. 예. 그래서 밀에서 밀 또는 소에서 솔, 소에서 소까지 이게 파장이나 또는 주기가 돼요. 요 그림에서는 다만 요거는 알기 어렵습니다. 진폭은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예. 종파 진동에서는 그 자체로 진폭 파악이 좀 어렵습니다. 이거는 이제 횡파 형태로 오실로스코프 있죠? 오실로, 오실로스코프. 이 장치를 이용해서 횡파 형태로 변환을 시켜서 어, 진폭을 비교할 수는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파동의 속력입니다. 우리가 속력 배운 거 공식 똑같아요. 예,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예, 시간 대신에 여기 있는 것처럼 주기를 사용하게 되면 한 주기 동안 가는 거리니까 파장이 들어온다 이거죠. 예, 주기분의 파장은 시간분의 거리하고 똑같은 겨. 그 다음에 얘는 파장 곱하기 주기분의 일이 진동수였으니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잘 기억해 두도록 합니다. 그래 놓고 예, V가 일정한 경우에 파동 문제에 V가 일정한 경우에는 예, 파장이 작다는 뜻은 진동수가 크다는 뜻으로 가셔야 되고요. 진동수가 일정한 케이스들도 많아요. 파동 문제에서 진동수가 일정하다는 뜻은 파장이 작아졌다라는 말은 속력이 느려졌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에 따라서 속력이 일정한 문제인지 진동수가 일정한 문제인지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동일 매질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면 동일 매질, 그 다음에 조건도 똑같아요. 온도 같은 조건도 똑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속력이 항상 일정해요. 그죠?
음. 이런 경우에는 뭐 광속, 뭐 진공에서 이제 빛의 진행 속도 이런 것들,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음. 근데 예를 들어서 A 매질을 지나고 B 매질을 지나가는데 여기에 뭐 A라는 어떤 뭐 빛을 갖다 쏠까요? 단색광? 예, 쏴요. 여기 뭐 느려져요. 여기도 느려져요. 속력이 달라지는데 예, 동일한 파동이잖아요. 동일한 파동을 발사를 시켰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진동수가 일정하겠죠. 진동수 일정하고 A하고 B라는 매질을 지나가면서 속력이 달라지는 그런 케이스죠. 예, 문제에 따라서 진동수가 일정한 케이스인지 속력이 일정한 케이스인지를 결정을 해 주셔야 될 겁니다. 동그라미 일 번. 파동은 진행 과정에서 진동수가 변하지 않으므로 어, 기본적으로 이 파동을 일으키는 원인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동수가 일정하지 않다. 다 이런 건 아닙니다. 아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속력이 일정한 케이스도 있으니까 확인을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근데 진동수가 변하지 않으므로 진동수가 일정할 때 속력이 빠르다는 얘기는 파장이 길어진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요건 이제 질-, 진동수가 일정한 케이스에 이렇다라는 얘기고요. 자, 매질에 따른 파동의 속력. 자, 줄에서의 속력을 보죠. 어, 줄이 가늘수록, 요건 줄이 바뀐 거예요. 일정한 줄이면은 동일한 매질이, 매질이기 때문에 속력이 일정하다고 문제를 놔야 되는데 요건 줄이 달라진 겁니다. 그 다음에 팽팽하다, 이건 줄의 조건이 달라진 거잖아요. 이럴수록 예, 속력이 빠르다. 이건 속력이 달라지는 케이스네요. 밑에 그림 보시면은요, 동일한 줄이에요. 얘랑 얘랑. 예, 변한 게 없죠. 자, 이럴 때는 속력이 일정해요. 예, 속력이 일정하니 진동수가 크다는 얘기는 파장이 짧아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 줄이 달라졌어요. 다른 매질인 거예요. 음. 다른 매질의 경우에는 진동수가 일정하다. 얘가 흔드는 거 일 초에 몇 번 떨리는 건 변하지 않았다. 자, 그 경우에는 속력이 달라지겠네요. 예, 파동의 속력이 빨라진다는 얘기는 파장이 길어진다는 얘기입니다. V는 람다 곱하기 진동수니까 이게 커진다는 얘기는 요게 커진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문제 풀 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둘 중에 어느 케이스에 들어가는지. 자, 일반적으로 또 물결파 문제가 자주 나오는데, 예, 수심을 다르게 해서 줘요. 수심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요거는 물결파를 일으키는 원인, 예, 진동수, 진동수가 일정한 케이스로 놓으셔야 되고요. 수심에 따라서 속력이 달라집니다. 예. 바닥과의 마찰이 달라지면서 속력이 달라지는데 이 경우에는 송, 어, 진동수는 일정하죠. 진동수는 일정하고 물결파의 경우에 속력이 느려진다. 그러면 파장이 짧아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물결파가 어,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위에서 봤을 때, 예. 자, 여기가 A, 여기가 B 지역이래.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여기 파장하고 여기 파장하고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동수는 일정하고 음, A 쪽은 파장이 길고 B 쪽은 파장이 짧아요. 속력이 느려진 겁니다. 자, 이거를 옆에서 보시면 여기는 파, 파장이 이렇게 가는데 여기는 깊은 지형이고요. 예, 여기 B 쪽으로 가면 얕은 지형이 된 거예요. 여기가 A 지역, 여기가 B 지역. 여기가 깊고 여기는 얕고. 자, 물결파에서는 깊이가 얕으면 속력이 느려진다. 파장이 짧아진다. 예, 중요한 거니까 시험에 나오, 나와요. 예, 잘 기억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소리의 속력이네요. 소리 속력은, 소리는 탄성파예요. 탄성파의 경우는 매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체일 때 제일 빠르고 액체, 기체 순서로 느려집니다. 고체일 때는 분자 간의 거리가 가깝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달이 잘 돼요. 탄성파는 매질이 필요하고 고체일 때 가장 빠르게 전달이 됩니다. 비탄성파인 전자기파. 비탄성파의 경우는, 빛의 경우는 반대가 되겠죠. 얘는 매질이 필요 없는 애니까 진공일 때 제일 빠르고 기체, 액체, 고체 순서로 점점 느려집니다. 얘한테는 이런 매질이 장애물이에요. 장애물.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파동의 뭐 진, 진행과 전파 속력이라. 어, 처음 요 상태에서 사분의 일 주기 내려왔고 한 번 더 내리면 요거 음, 이분의 일 주기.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올라오겠죠? 원위치. 또 올라오면 원위치. 사분의 삼 주기, 사분의 사 주기. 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진동하는 걸 표현해 준 그림이에요. 음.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얼른 점검해 보시고요. 그다음에 파동의 굴절 빨리 갑시다. 자, 파동의 굴절. 어, 파동이 하나의 매질에서 다른 매질로 진행을 할 때 그 경계면에서 예, 속력이 달라지면서 진행 방향이 꺾이는 현상입니다. 자, 파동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빛의 경우에 공기와 물이 있다. 그럼 이렇게 입사를 했어요. 법선 기준으로 보, 볼게요. 이, 입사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 원래 진행 방향은 이쪽이잖아요. 그대로. 그죠? 그런데 예, 공기에 들어가면, 예, 물로 들어가면 진행 속력이 느려져요. 예, 그래서 요렇게 평행으로 입사하는 빛, 빛 입자의 경우에 평행으로 이렇게 입, 입사를 한다.
그럼 여기서 수평 평행선을 그리면 요 부분은 물속으로 들어가서 느려지죠. 요 부분은 아직 공기 중이니까 빠르죠. 여긴 느려지고 이쪽은 빨라지니까 이렇게 진행 방향이 꺾인다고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자, 그래서 두 매질에서의 속력의 차이 때문에 진행 방향이 꺾입니다. 예. 그러시면은 자, 이렇게 공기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꺾인단 말이에요. 입사각도와 굴절각을 비교하면 요 입사각이 커요. 그럼 반대로 물에서 공기로 나갈 때는 물에서 공기로 나갈 때는 이렇게 꺾인단 말이죠. 여기가 입사각, 여기가 굴절각이 돼요. 오. 자, 그럼 빛의 굴절에서는 입사각이건 굴절각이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공기하고 물 비교했을 때 이쪽이 속력이 빠르다고 했죠. 예, 그래서 어, 파동의 굴절에서는 속력이 빠른 매질 쪽에서 속력이 빠른 매질 쪽에서의 각이 크다. 자, 속력이 빠른 매질에서의 각이 크다. 요거를 일단 머릿속에 넣습니다. 파동의 굴절, 속력이 빠른 매질에서의 각이 크다. 이해 가셨죠? 하나만 더 할까요? 어, 여기가 공기, 여기가 물. 자, 이렇게 음파가 들어옵니다. 음파. 그럼 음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거죠. 음파의 경우는 공기보다 물에서 빨라요. 그러니까 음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입사를 하게 되면 여기가 원래 진행 경로가 이거라면 아래쪽이 아니고 이렇게 위쪽으로 꺾여 버립니다. 이게 입사각, 이게 굴절각인데 굴절각이 더 크게 꺾여 버립니다. 왜? 음파는 물에서도 속력이 빠르니까, 이쪽이 빠른 매질이니까. 자, 문제가 나오면 둘 중에 어디에서 속력이 빠른지만 찾으시고 그쪽 각도를 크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지우고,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일 번 그림 보시면은요, 음, 일 번 매질, 이 번 매질 정해줬는데요. 이쪽에 입사각도가 굴절각보다 크네요. 자, 그럼 일 번 매질이 속력이 빠른 매질이에요. 이 번 매질은 속력이 느린 매질입니다. 이 파동에 한해서는. 자, 굴절이 일어날 때는 항상 일부는 반사가 되고요. 일부 반사. 반사되는 각도는 당연히 입사각도와 똑같고요. 일부 반사, 일부 굴절이 일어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굴절에서는. 뒤쪽에서 배우시는 전반사 빼고.
후, 전반사는 뭐, 어, 굴절이 일어나지 않는 거니까 그냥 반사로 들어가시면 되고, 자, 일부 반사, 일부 굴절입니다. 굴절에서는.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경계면에서 수직으로 그리는 게 법선. 그 다음에 입사 굴절은 법선으로, 법선을 기준으로 한 각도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법선을 기준으로 한 각도. 자, 그 다음에 굴절의 기본적인 예, 원리죠. 음. 예, 입사하는 각도를 갖다가 I 값을 이렇게 키워주면 당연히 굴절하는 각도도 이렇게 커져요. 음. 그런데 I가 두 배가 됐다고, 예, 굴절하는 각도 R도 두 배가 되느냐? 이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각의 비율, 뭐 사이, 그냥 I분의 R을 갖다가 계속 다르게 하면서 비교해 봤더니 얘는 일정하지가 않더라. 대신 이 사인 값의 비율은 일정하더라는 거예요. 사인 값의 비율은 일정하더라. 사인 값의 비율은 일정하고, 요 비율은 또 뭐하고 똑같냐? 브이원과 브이투의 속력의 비율. 이 속력은 변하지 않잖아요. 각각은 각각 값은 변하지 않으니까 이 두 개의 비율 값 요것도 일정하고요. 그 다음에 진동수가 일정하기 때문에 진동수가 일정하기 때문에 네, 요거의 비율과 요거의 비율이 같다는 거죠. 람다. 자, 그래서 사인 값의, 각의 사인 값의 비율과 속력의 비율과 파장의 비율은 일정하다. 이게 파동의 굴절의 기본 원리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물결파 얘기가 나왔는데요. 예. 그림에서 보시면은 물결파의 경우에는 일단 깊은 거 얕은 곳을 찾아야 되거든요. 여기 파장 크잖아요. 여기 파장은 짧고, 아, 여기가 깊은 곳이에요. 여기는 얕은 곳이고. 자, 깊은 데서 얕은 곳으로 지금 파동이 진행한다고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이 그림에 있는 것처럼 요 입사하고 굴절되는 형태를 주질 않아요. 그냥 요것만 줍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는 것만 줘요. 그럼 우리가 알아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깊은 데서 얕은 곳으로 갔다. 아, 여기가 깊고 여기가 얕은 곳이구나. 그럼 여기서 일로 진행을 하는데 어떻게 진행을 하니? 한 점을 찍으셔가지고 요 파면, 이게 파면이에요. 마루예요, 마루. 어, 마루, 마루, 마루. 마루들만 저 그림을 그려준 건데, 파면의 수직으로, 파면의 수직으로 입사선을 그리시죠. 이렇게 여기 수직으로. 그 다음에 굴절되는 것도 파면의 수직으로 요렇게 수직으로 그림을 그리시죠. 음, 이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빠져나갔다. 그 다음에 법선은 요 지점에서 수직선을 그리시는 거예요. 경계면에 수직선 그리시고요. 법선 그렸죠. 그럼 입사각도 나오고 여기 굴절각도 나오겠네요. 입사각보다 굴절각이 작죠. 예, 깊은데 얕은데. 여기가 속력이 빠른 매질, 여기가 속력은 빠른 곳, 여기는 속력이 느린 곳. 이렇게 판단을 내리신다는 거죠.
자, 여기 나와 있는 빨간 선 시험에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그리라고요. 파면의 수직으로, 파면의 수직으로. 그리고 나서 입사와 굴절각을 따지시고요. 예, 그 다음에 입사각도가 얼마냐라고 또 물어보는데요. 여기 각도가 예를 들어서 육십 도라고 문제가 나와요. 예, 그러시면 여기가 육십 도가 되고 이렇게 수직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도 수직이죠. 여기가 공통각이네요. 따라서 요 입사각도 I는 육십 도가 됩니다. 예, 요 각도 주면 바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가시고 뭐 유도하는 건 한번 뭐 가볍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스넬의 법칙. 후, 자, 스넬의 법칙이네요. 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물질에 대한 굴절률, 절대 굴절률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빛이 진공에서 어떤 물질로 들어갈 때, 여기는 진공, 진공, 여기가 뭐 A 물질. 예. 진공에서 A 물질로 들어갈 때, 예, 굴절이 일어나는데 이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음. 어, 그때는 어, 여기 속력과 여기 속력이, 예, 속력의 비율로 문제를 푸는데요. 여기 속력은 C고 여기 속력은 브이에이라고 하면 표시하는 방법은 진공에서 물질 A로 들어갔죠. 예. 그러면 어, C에서 A, C가 진공 상태야. 자, A 물질에서의 속력 분의 여기 분모로 들어와 진공에서의 속력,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예. 요거를 약식으로 그냥 진공을 빼고 어, 물질 A의 굴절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예. 자, 진공에서 물질 A로 들어갈 때를 우리는 절대 굴절률, 그 물질 A의 절대 굴절률이 되고요. 요 값은 C가 항상 브이에이보다 크잖아요. 분자가 크니까 항상 일보다 큽니다. 예. 예, 가셨죠? 매질에서 빛의 속력은 진공에서의 속력보다 작으므로, 예, 한 굴절률은 항상 일보다 크다. 무슨 굴절률? 절대 굴절률은 항상 일보다 큽니다. 어, 진공에서의 굴절률이 일입니다. 일. 예. 그 다음에 특정한 물질에서의 굴절률은 당연히 일보다 항상 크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요게 일보다 크죠. 이 값이 크다는 얘기는, 요 값이 크다는 얘기는 브이에이가 점점점 작아진다는 걸 뜻하잖아요. 그래서 속력이, 매질에서의 속력이 느릴수록 이 절대 굴절률은 큽니다. 예.
자, 따라서 속력이 느린 매질, 속력이 느리다 어떤 매질에서 그 얘기는 굴절률이 크다 하고 똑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굴절률이 크다 또는 굴절률이 크다, 속력이 느리, 어, 미쳐, 아, 미안해, 틀렸지? Sorry sorry sorry. 속력이 작다. 아이, 아이씨. 어디 갔지? 뭐야 이거? 음. 자, 속력이 느린 매질. 음, 어떤 매질에서 속력이 느리다? 그럼 그 매질은 굴절률이 크다. 또는 예, 밀한 매질이다. 이렇게 표현된다. 어, 아닌데? 잠깐만. 굴절률이, 그렇지, 그렇지. 어, 헷갈려. 자, 굴절률이 크다. 굴절률이 크다. 속력이 느리다. 그렇죠? 속력이 느리다. 굴절률이 크다. 이 굴절률이 큰 건 밀한 매질이다. 같은 표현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는 상대 굴절률 가볼까요? 스넬의 법칙. 자, 이거는 진공이 아니고 어, 매질 간에, 예, 매질 간에, 예, 뭐 매질 일에서 이로 갈 때, 매질 일에서 이로 갈 때, 일에서 이로 갈 때라는 뜻이고, 이 번 게 아래로 들어오죠. 사인 세타 투 분의 사인 세타 원 이렇게. 너는 브이투 분의 브이원, 너는 람다 투 분의 람다 원. 자, 이게 스넬의 법칙이고요. 여기에서 절대 굴절률을 표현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절, 물질의 절대 굴절률로 적을 때는 엔원, 엔투가 뒤집어져요. 예. 자, 엔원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브이원분의 C라고 했죠? 엔투는 브이투분의 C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씨씨 약분되고 정리하면 브이투분의 브이원이 되거든요. 예, 같죠? 예. 자, 그래서 절대 굴절률로 적을 때는 분자 분모 바뀌어요. 예, 요거 스넬의 법칙 시험 문제 뭐 잘 나오고 계산하는 걸로 나오니까 꼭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삼 번은 뭐 매질에서 빛의 속력 변화가 클수록, 뭐 많이 느려질수록, 많이 느리, 느려질수록 굴절하는 정도가 크다. 그렇죠. 많이 느려지면 굴절률이 큰 매질이니까 많이 꺾이겠죠. 예. 그게 이거네요. 얘가 많이 꺾이죠. 얘가 삼십 도, 공, 어, 물에, 공기에서 물로 갈 때 삼십 도, 유리로 갈 때 이십팔 도, 다이아몬드 십구 도. 얘가 제일 많이 꺾였어요. 음. 그래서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굴절률이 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굴절률이 크고, 굴절각으로 보면 굴절각은 작죠. 예, 법선을 기준으로 한 각도니까. 굴절률이 크고 뭐 가장 속력이 느린 매질이고, 예, 가장 밀한 매질이고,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활 속의 굴절의 현상, 물체가 떠 보이는 현상. 예. 자, 우리가 동전을 컵 안에 동전을 보고 싶어요. 근데 눈이 여기 있어요, 지금 관측자 시선이. 자, 보이 안 보이죠? 안 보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여기다 물을 채워 넣어요. 예, 물을 채워 놓으시면 빛이 어떻게 돼요? 예, 이렇게 진행하던 빛이 여기서 굴절이 일어나서 밑으로 내려가고 반사가 일어나서 요 라인 타고 요렇게 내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내 눈은 요 물체가 여기서부터 허상을 그릴게요. 연장선을 그리셔서 여기에 떠 있는 걸로 보이죠. 허상입니다. 자, 떠 있는 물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컵 안에 들어가 있는 동전이 백 원짜리인지 오십 원짜리인지 뭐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물체가 떠 보이는 현상 굴절입니다. 굴절. 신기루도 굴절. 예. 뭐 고속도로 여름에 엄청 뜨겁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온도가 매우 높대요. 예. 자, 그래서 쫙 부딪히고 반사된 빛이 이쪽으로 진행을 하는데, 진행을 하는 와중에 아래쪽의 온도가 너무 뜨거우니까 위에보다 이 파동의 아래쪽의 속력이 빨라지면서 이렇게 지금 굴절이 되고 있습니다. 내 눈에 들어왔죠. 연장선을 그리면 내 눈은 물체가 도로 아래쪽에 있는 걸로 보인다는 거예요. 당연히 온도가 위쪽이 뜨거운 경우에는 물체가 위에서 보이기도 하죠. 어, 온도가 바뀌어 있을 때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분명 여기는 공기잖아요. 한 매질에서도, 한 매질에서도 뭐 굴절률이 서로 다른 경우에는 굴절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것 같네요. 조건이 달라지면 하나의 매질에서도 굴절이 가능하네요. 라는 것만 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낮과 밤입니다. 낮에 온도가 아래쪽이 뜨겁습니다. 여기 온도가 높아요. 소리를 치면 아래쪽의 온도가 높으니까 위로 꺾이는 현상입니다. 예. 밤에는 반대가 되고요. 그래서 낮보다 밤에 멀리까지 소리를 들을 수가 있다라는 그림이에요. 굴절에 의한 현상이다. 그래 이제 뭐 시험에 안 나오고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파동의 굴절까지 간단히 보셨고요. 예, 나머지 문제들 쫙 풀어보시고, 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종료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